오늘은 강론을 하겠도다. 보라, 둥글환 언덕구 제단 박달나무 단자, 제단 단자, 시민 광장. 보라, 1897년이니라. 보라, 고종이 누구냐? 조청민 상륙무역장정에서 북양대신하고 동급의 지위를 가진 중국의 지방관이 아니더냐? 감히 조선, 감히 속국 따위가 어디 제국을 모방하느냐? 보라, 이 나라를 알려주겠노라. 서기 30년 7월 29일 음력, 서기 30년 9월 15일 양력, 율리우스력 기준. 보라, 이 나라를 굽어 살펴주신 게 주 예수 그리스도님이시다. 보라, 이 나라가 주 예수님 대속 후에 월삭 없이 일식이 떠서 이 광무제가 회심하여 이 나라를 낙랑군을 사면해 준 게 아니더냐. 보라, 이 나라는 처음부터 중국의 속국이었느니라. 그런데 어찌 그 중국을 살펴주신 주 예수님을 배반하고 이방신을 숭배하겠느냐. 보라, 무대 성명어 천하 천하비지 대한호의. 보라, 이 나라가 조선이든 대한이든 천하가 어떻든 소리든 뭐든 이 나라가 중국의 속방인 걸 부정할 셈이냐. 보라, 이 나라가 중국의 속국인 걸 부정하려고 얼마나 많은 이방신들을 숭배하고 얼마나 많은 약자들을 희생시켰느냐. 보라, 레위기 18장 2절에 몰렉 밀곰 숭배를 금지하였거늘 너희는 어찌 숭배를 할 수 있겠느냐. 보라, 이 환구단이 감히 황제가 제를 지낸다고 허위로 제사를 지내고 가상의 신을 세워 이 나라를 제국으로 만든 더러운 망령임을 모르는 줄 아는가. 보라, 고종은 중국의 신하다. 고종은 중국의 신하다. 고종은 중국의 지방관이다. 보라, 이 나라 역대 왕들 고구려 왕도 계부의 동삼사 산관 훈관이다. 보라, 어디 감히 속국 따위가 제국을 참칭하겠느냐. 보라, 이 나라는 어디까지나 중국의 지방정부다. 보라, 변방정권 따위가 감히 이방신을 숭배하고 주 예수님을 배신한 대가가 어떻겠느냐. 보라, 열왕기하 17장 3절을 보면 이스르의 속국으로 호세아 임금이 신하가 된 걸 모르느냐. 보라, 이 나라는 이제 중국의 신하가 되고 북한한테 짓밟혀도 주 예수님한테 원망도 못하느니라.